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음영 메이크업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피부는 그 전에 correcting을 살짝 하고 들어갈 거예요. 여기 코 옆 밑부분이나 여기 볼 쪽, 여름이 되니까 또 붉은기가 슬슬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눈 밑에 다크도 얇게 한번 올려줍니다. 오늘 베이스는 요거 두 개, 이십삼 호, 십칠 호 섞어서 발라줄게요. 요렇게 이 correcting 베이스를 발라놨기 때문에 그렇게 두껍게 많이 바를 필요 없이 오늘은 한 톤만 바를 겁니다. 뭔가 이십삼 호랑 이십일 호를 쓰면은 제 피부에 뭔가 안정적이게 올라가는 느낌? 요즘 핑크 메이크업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또 이러면 음영 좋아하는 사람이 아쉬울 수 있고 저도 아쉬워가지고 오늘 이렇게 해줄 거예요. 코에 있는 모공 채워줄 때는 이렇게 물티슈로 한번 닦아준 후에 이렇게 살살살 쓸어서 발라줄게요. 그리고 모공은 애초에 이렇게 홈이 패여있는 거기 때문에 일자 방향으로만 쓸기보다는 이렇게 좌우로 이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브러쉬를 이렇게 이렇게 굴려가면서 채워줘야 된다. 아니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제 퍼스널 컬러를 궁금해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퍼스널 컬러 겸 제가 최근에 뉴진스 다니엘 버버리, 아, 불가리 화보가 이제 저한테 뜬 거예요. 좀 지난 건데 요즘에 제가 요 르부아 브러쉬로 코 쉐딩을 하고 있는데 아주 괜찮더라고요. 안 뭉치면서 엄청 부드럽게. 여기 옆 라인을 잘 잡아주느냐 마냐에 따라서 이 얼굴 넓이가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눈썹은 그냥 원래 그리던 대로 그려주는데 너무 일자보다는 살짝 둥글게 그냥 가볍게. 그리고 또 앞머리를 내릴 거기 때문에 너무 완벽하게 그릴 필요 없어. 열감이 올라와서 오늘 파우더 먼저 하고 들어갈게요.
오늘 블러셔 요 두 개 써서 살짝 tan하지만 뭔가 시나몬스러운 메이크업? 요 웜한 핑크를 먼저 이 눈 밑쪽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줄게요. 코끝에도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싹 쓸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애나더 가서 원래 블러셔 종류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최근에 가니까 그 블러셔들이 다 사라진 거예요, 컬러들이. 웜 핑크보다는 좀 더 탁하고 어두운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아까보다 훨씬 좁은 영역에 한번 싹 감싸듯이 발라줍니다. 지금은 과해 보여도 음영이 들어가고 이제 색조가 들어가면 많이 달라지거든요, 메이크업이. 핑크 브라운 컬러로 쌍꺼풀 위주로 눈두덩이랑 밑에를 연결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언더 밑부분 조금 블러셔랑 연결해서 같이 발라주고 여기 좀 더 딥한 애로 쌍꺼풀 라인 발라줄게요. 딱 잡아서 좀 누르면서 발라줘야지 이렇게 확실히 올라가거든요. 이 쌍꺼풀 라인의 음영이 이 메이크업의 또렷함을 좌우한다고요. 뒷부분은 살짝 열린 느낌으로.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 내 앞트임. 오늘은 눈 뒤쪽이랑 앞쪽을 많이 열어줄 거란 말이죠. 저는 눈매가 좀 길어 보이게 연출할 때는 이 펜슬을 눕혀서 옆으로 당겨줍니다. 이렇게 눕혀서 좀 당겨주면 이 밑부분이 살짝은 도톰하면서 갈수록 얇아지게 그려지거든요. 제니 언니처럼 좀 나른한 고양이, 긴 눈매를 만들 수 있다. 뭔가 어렸을 적에는 진짜 웜하고 붉은 색조를 많이 썼는데 지금은 뭔가 요렇게 깔끔하고 청순한 핑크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연하지도 않아요. 왜냐면 저는 연하게 화장할 바에 그냥 안 한다 주의거든요. 살짝 그려줍니다. 중앙을 위주로 앞뒤로 길어지게. 속눈썹은 요 십 밀리미터 붙여줄 건데 좀 눈매가 길어 보이게 뒤쪽 위주로 붙여줄게요. 눈 뒤가 길어 보이는 것도 중요한데 저는 앞쪽도 포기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여기 두 컬러 섞어서 눈 뒤를 이 라인이랑 같이 길어 보이게 겹쳐서 음영을 줄게요.
눈 중앙에서 뒤쪽으로 들어가야지 이게 확장되면서 길어 보이거든요. 또 음영을 줄 때 여기 뒷부분 주다가 애교살 감싸면서 같이 쏙 들어와 줄게요. 오늘 또 언더 속눈썹을 뒤쪽에만 붙일 거기 때문에 여기 뿌리 부분 위주로 속눈썹 한번 발라주고, 이러면 눈매가 좀 더 강조되거든요. 언더도 꼼꼼하게 발라주는데 제가 뒷부분이랑 여기 중간 속눈썹이 끊겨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신경 써서 발라줘야 돼요. 이 눈 모양 따라서 이렇게 앞쪽은 앞쪽 방향, 뒤쪽은 뒤쪽 방향으로 해주면 눈매가 진짜 화려해 보여요. 이 언더 두 칸짜리 하나만 붙여줄게요. 살짝 내려서 내 속눈썹 밑부분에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너무 내 속눈썹 밑에 찰싹 붙지 않고 살짝의 볼륨감 이렇게 띠용띠용 줍니다. 이렇게 아이라인이랑 섀도우만으로 안 될 때는 이렇게 트여줘서 음영이랑 깊이를 줘야 된다고. 그리고 이 붉은 컬러만 사용해서 눈 뒤쪽을 좀 더 내려주면서 여기 눈 앞부분도 같이 한번 트여줄게요. 여기 젤리 타입의 펄은 아닌데 살짝 쉬머한 코랄 브라운 컬러가 있거든요. 이렇게 젤리 타입은 팁 브러쉬 사용해서 살짝 떠서 올려준다는 느낌? 여기 앞부분도 같이 발라줍니다. 그리고 팔레트에 있는 이 펄로 눈 앞쪽. 오늘은 음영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펄을 넣어준다기보단 이 앞쪽에 니은자로 넣어줄 거예요. 작은 브러쉬 사용해서 포인트 되는 부분에 발라줄 건데 이 고루고루 블러셔를 먹여서 요 눈 밑부분, 애교살 라인 밑에 딱 붙은 라인에 한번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여기 코 옆 라인도 같이 붉은 애로 한번 잡아줄게요. 하고 하이라이터는 오늘 코에만 넣어줄 거예요. 이 코끝 위주로 굴려주면서 올려줄게요. 완전 뿅!
이 모공 사이사이를 채워주면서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콧대는 좀 더 낮은 위치로. 그리고 콧대는 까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힘을 최대한 뺀 상태로 슬그머니 왔다 갔다 해주는 게 중요해요. 오늘 코끝 너무 잘 올라갔다. 아니 제가 아까부터 느끼고 있었거든요. 아, 오늘 입술 그 립밤 발라야 된다 했는데 립밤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오늘 매트립 바를 건데 쉽지 않은 상황이다. 아래쪽에 살짝 라인 잡아주고 인중도 이렇게. 여기 입술 삼 부분만 이걸로 오버립 해주면서 착색 좀 잡아줄게요. 제가 진짜 립밤 바르는 습관이 안 돼 있는 걸 너무 많이 느껴요. 봐봐, 입술 찢어졌어 지금 또. 하이라이터 발라준 브러쉬에 있는 잔량으로 여기 입술 선 한번 V자로 만들어줄게요. 이 힙생힙사 컬러. 아니 얘가 입술을 진짜 깔끔하게 밀어주고 발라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떡쟁이 보이나요? 너무 외곽까지 가지 않게. 살, 웜브라우니 사용해서 안쪽에 살짝 발라줍니다. 뭔가 블러셔 컬러랑 연결이 엄청 잘 되지 않나요? 요 조합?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은 다 했단 말이죠? 근데 앞머리 가발을 써줄 건데 머리 가발은 올, 이렇게 쓴 상태에서 좀 위로 올려서 착 찍어주면 됩니다. 아니 이 앞머리가요, 제가 어제 저녁에 쓰고 자르고 다 맞추고 온 거거든요? 근데 이 보관을 전용 깍에다가 안 했더니 이 뿌리 부분이 바로 틀어져서 찌그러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예 그냥 뿌리 부분을 잘라버렸어요. 이렇게 화보처럼 좀 그윽하고 분위기 있어 보이는 메이크업 너무 재밌고 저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제 퍼스널 컬러 메이크업이거든요? 제 퍼스널 컬러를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가을 딥이랑 가을 웜이 번갈아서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안정감 있는 내 퍼스널 컬러 메이크업을 해봤다.